스타트!
행배씨, 행배군, 행배야, 나는 군인이 돼야 되는 긴데 인생 고있다 고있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오늘 통영에 놀렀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근데 사장님이 이거 진짜 만드신 거라고?
나무를 갈아서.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하지마, 무서워.
엄마, 우리 이제 하늘로 가는 거야?
이제 가는 거야. 쭉 간다. 이제 아빠의 긴장된 표정을 찍어야 돼.
와, 재밌겠다. 예!
뭐 떨어지는 소리 안 났나?
무서워.
구룡성 심장 떨어지는 소리.
오, 서우야.
재밌다.
엄청 높이 올라간다, 서우야.
재밌다.
서우야, 서우 이쪽에 잠시 봐.
앉아 있어라 그냥. 움직이지 마라.
사진 좀 찍게.
아, 움직이지 마라. 다 찍어주고 있잖아 내가 지금.
아니, 서.
그럼 떨어지는 거 아니야?
테테테 하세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테테테 하세요.
<laughs> 여기 봐봐, 서우야. 우리 진짜 높이 올라왔어.
아파트보다 우리가 더 높이
더 높이 올라갔어.
떴어.
이걸로 한 번만 찍어줘, 서우랑 나랑. 자, 서우야.
엄마, 케이블카 재밌어.
응.
하나, 다시요. 하나, 둘, 셋. 다시.
보인다.
엄마, 그리고 우리 지금 산보다 더 높이 올라오고 있어.
그지? 엄청 높이 올라왔어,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산 꼭대기에 가고 있어, 산 꼭대기.
산 꼭대기 난 거기 난 산 꼭대기는 하나도 안 가봤을 것 같은데.
그니까.
산 꼭대기에 무서운 거 사는 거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케이블카가?
아니?
아빠 지금 긴장했어?
응.
스무 포기했어.
바다만 보일 수 있어?
완전 위에서 완전 빨리 내려간다고 생각해봐, 서우야.
좀 그런 말도 하지 말고.
아, 왜 상상은 할 수 있지. 엄청 빨리 내려간다고 상상해봐. 상상, 상상.
좀.
아, 아빠.
안개가 이렇게 고마울 줄이야. 이 안개가 아니었다면 30분짜리 여기까지 걸어가는 코스였음. 어차피 올라가도 보이는 게 없으니 올라가지 않기로 하였음. 천만다행.
드디어 호텔 도착. 룸 컨디션 죽이고 예.
신기하다 정말.
아, 여기 키친 게리. 아니, 여기 꽃에 있는.
역시 물놀이가 제일 좋아. 평일에 비수기 장마 시작하는 날 텅 빈 수영장 개꿀.
이거 왜 신고
어디까지 가나?
아무도 없다. 해질녘이 되니 더 예뻐진 수영장, 더 놀 걸 아쉽다. 예쁜 호텔 산책길을 따라 밖으로 나가본다.
지금 문이 두 개야. 나 절로 지나갈 수 있어.
응. 일로 가보자, 우리 계속. 내일 가보지.
내일 갈 시간이
그러게. 신발 다 버리겠는데?
바이바이.
우와.
하나 더 있어. 응.
응?
아, 이 사람들아. 촌동네 할매 할배들 다 놀랜다. 와 이라노. 그래도 마 몇 억씩 하는 요트에서 저래 노는 거 보면은 대한민국은 아직 망하지 않았습니다. 아, 바로 앞에서 이렇게 보니까 나도 같이 놀고 싶다. 나도 좀 낀가 주이소.
오, 잠수까지? 갑자기 하루 사이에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어?
아빠 지금 뭐 찍는 거야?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는 110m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세상이 등져도 날아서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박수!